네, 이렇게 교육에 대해서 영광된 상을 받게 돼서 매우 감사드리고, 더군다나 제가 학교에 온 지 올해로 십오 년째인데 총장님으로부터 처음 받는 상이기도 하고 특별히 의식하진 않았는데, 어, 대학 교수라고 하는 직업 자체가 교육이, 아, 상당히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고 그로 인해서 받는 상이기 때문에 더욱 뜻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뭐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특별히 저에게는 앞으로도 평생 기억에 남을 그런 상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회사에서 거의 팔 년 동안 근무를 하다가 대학에 와서 강의를 처음 했을 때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많은 것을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억에 그렇게 좋은 평가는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로 학교에서도 강의를 하지만 기업에 가서도 수차례 강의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교육 목적에 따라서 만족도가 전반적으로는 좋긴 했습니다만 뭐 다양한 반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부분, 더군다나 제가 이제 학생 시절을 제대로 기억을 못하니까 그때 내가 어땠나 이런, 이런 부분은 어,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 그럼 학생들이 왜 저런 평가를 했을까에 대한 고민을 그동안 십여 년 넘게 계속 해왔던 것 같고, 어, 이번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결실을 맺게 된 것 같아가지고, 과거의 여러 교육 경험들, 특히 처음 부임했을 때 이 낯선 학생들 앞에서 국제어로, 영어로 이제 강의를 했을 때의 그런 어떤 당혹스러움, 뭐 이런, 이런 부분이 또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뭐 여러 얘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만, 특히 저희 학과를 고려를 했을 때 반도체라고 하는 것이 최근 들어 특히 일반 대중에게도 많은 관심을, 어, 불러일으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생들은, 어, 많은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저희 학과에 지나간 학생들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미리 진로가 정해진 측면도 있고 무엇을 해야 되겠다라는 목표 의식도 비교적 뚜렷합니다만, 저희 학과 학생들은 물론이거니와 많은 저희 강의를 그동안 들어왔던, 어, 다른 학과 학생들 또는 이제 온라인으로도 제 강의가 공개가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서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 진화해 가야 되는 어, 그런 많은 그 어떤 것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고 눈높이에 맞춰야 되고 또한 글로벌 스탠다드에 또 어, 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이런 상을 받게 돼서 다시 한번 영광스럽고 동료 교수님 그리고 이렇게 좋은 평가를 해준 학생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물론 중, 중등교육, 고등교육, 뭐 여러 가지 인생의 여러 시기에 걸쳐서 요즘은 이제 평생교육이라고 할 만큼 교수들도 계속 공부를 해 나가지 않으면은 어, 좋은 교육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면에서 저는 운 좋게 이번에 상을 받게 됐지만 열심히 노력하신 다른 교수님들에게도 앞으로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학교 당국에서도 과거에 비해서 어, 교육에 이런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이런 상을 또 어, 주셔가지고 어, 더 열심히 교육해야겠다는 어떤 동기를 부여하신 거에 대해서는 매우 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